같이 떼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문구가.
빨리 떼세요. 사진 찍으세요, 사진. 이게 다 역사적인 거야, 역사적인 거. 우리 탈시설이 다 이루어졌다는 마음을 담아서 떼는 겁니다. 뭐 그거 뭐 깔끔하게 뗄 필요 없어요. 빨리 이거 쓰레기통 다 버려야 되니까. 어디 쓸 데가 없어. 우리 탈시설 다 이루어졌다는 마음으로 사전 행사로 벽에 붙어있는 우리의 구호들을 떼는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쪽 편에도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있어요. 같이 다 떼는 걸로 깔끔하게 떼서 청소해놔야지 또 다음에 또 여기 올 때 또 쉽게 들어올 수 있어요. 청소 안 해놓으면 이래요. 관리자들이 그때 농성해놓고 청소도 안 하고 왔다 그러면서 우리 청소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원래 청량보다 힘든 게 청소예요. 청소. 아시겠습니까? 예. 예? 잠시 후 우리 어 조금 이 십육 분 후에 서울시 이 농성 보고대회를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리 들어올 때 애들 싸웠던 우리 사무팀의 행정팀의 우리 직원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우리들 굉장히 신사적인 사람이다라는 것들을 만방에, 세계 만방에 알리시고, 이쪽에 같이 지금 저쪽 편도 남아있거든요. 저쪽 편도 좀 떼갖고 갖고 오세요. 저 플래카드는 행진할 때 다 갖고 갈 물품들이라서 플래카드는 다 갖고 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재미는 사진을 잘 찍어 놓으세요. 우리 재미, 재미 동지 사진을 다 찍어서 우리 전장연 카톡방에다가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재미 저쪽 방은 저기, 저쪽에 돼 있어요. 저쪽에 뭐 띄고 플래카드는 갖고 오셔야 돼요. 플래카드는 이쪽으로. 우리 오늘은 백이십구 주년 노동절을 맞이해서 우리 중증장애인의 노동권 쟁취와 그리고 서울시 투쟁 농성보고가 같이 있는 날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이 삶의 예산을 잘라먹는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을 찾아 삼만리가 아니라 오 킬로미터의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삼만리가 아니라 오 킬로미터입니다. 동지들 오 킬로미터의 행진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오, 최은지 대표님 어떻게 안 될까요? 오 킬로미터?
예, 오 킬로미터. 예. 그래서 힘차게 오늘 예, 노동절 맞이해서 이 노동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동지들이 바로 여기 계십니다. 지금까지 비장애인 중심의 노동의 투쟁이 치열했지만은 또한 중증장애인의 노동권을 치열하게 싸운 사람이 누굴까요? 이영숙 대표님 맞습니까? 만났네.
일단 이거
최월기 대표님 맞습니까? 박장석은 좀 쉴래요 이제? 네. 우리 정다운 동지 맞습니까? 네, 정다운 동지가 어제 이거 준비한다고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어요. 네. 왜 비장애인인 정다운은 중증장애인 노동권을 정치 왜 싸울까에 대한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소감? 다운.
잠깐만요. 일단은 이거 지금 녹화 유튜브 녹화라 가지고 조금 더 이거 생방송 할 때 다시 드릴게요.
네, 밥을 먹느라고 조금 말, 말, 말이 늘었습니다. 제가 왜 중증장애인 노동권 투쟁을 맡게 되었을까요? <laughs> 맞아요, 담당자니까. <laughs> 담당자라고 하면은 너무 볼품이 없고, 그, 근데 좀 일을 하면서 중증장애인 노동권의 의미를 오히려 되게 중요하게 다시 음, 상기한 것 같고 찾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중증장애인 노동권 투쟁을 다시 힘차게 해보자 라고 얘기했던 게 장애인 노동권이라고만 했을 때 어, 삭제되는 중증장애인의 노동권의 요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장애인 운동이 처음에 시작될 때는 그 장애인 고용 촉진 걷기 행진 이런 운동도 정태수 열사나 박흥수 열사가 주도적으로 하셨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왜냐면 노동의 문제는 소득의 문제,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절실했던 문제였고, 그렇게 시작이 돼서 장애인 고용촉진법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장애인 고용촉진법이 만들어진 지 이십 년 동안 과연 중증장애인들의 노동권은 나아졌을까요? 안 나아졌을까요? 안 나아졌다라는 거는 장애인 고용, 장애인 노동이라고만 했을 때 그 정책의 아예 대상으로조차 고려되지 않는, 이들이 일을 할, 일을 할 수 있고 이들에게 일을 할 수 있는 일자리가 보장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문제의식이나 철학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이십 년을 흘러왔고, 그래서 중증장애인들은 소득보장제도도 없는 상태에서 부모님과 부모님에게 얹혀 살거나 시설로 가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칠 년에 장애등급제 부양제 폐지 농성이 한 차례 어, 마침표, 마침표는 아니죠. 쉼표를 찍고, 어, 그 이후의 투쟁을 준비할 때 이제 복지부는 우리가 잡았다, 노동부도 잡아보자, 뭐 이런 결기를 가지고 노동권 투쟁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시작을 해서 우리가 동료 지원가라는 공공일자리도 만들고 직장 내 장애인 인권 교육 그 강사 일자리도 만들어내고 또 다양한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내야 돼요. 문화예술 일자리 뭐 등등등. 그런데 이런 중증장애인의 일자리들이 다 기획재정부 장관의 또 손에 달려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놈을 때려잡자라는 차원에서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 집까지 저희가 행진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런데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 집에 가는 길에 또 우리가 혼내줘야 될 곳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가 어디냐? 바로 교육청입니다. 교육청. 우리가 교육청을 왜 혼내러 갈까요? 공공기관들도 대기업들도 삼백 인 이상의 기업들은 장애인 의무고용을 이행해야 되죠. 아니죠. 오십 인 이상이죠. 오십 인 이상 의무고용 이행해야 되고 삼백 인 이상은 이행 안 했을 때, 어, 그 고용부담금을 납부해야 되는 뭐 이런 건데, 교육청이 그 공공기관 중에 의무고용률을 제일 안 지키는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놈의 교육청, 장애인 의무고용률도 안 지키는 이놈의 교육청이 교육을, 우리나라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데 우리의 현실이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그죠? 이 교육청, 우리의 미래를, 미래의, 미래의 사람들을 그 교육을 맡고 있는 이 공공기관에서 장애인 의무고용률도 안 지키는데 우리의 미래가 밝겠습니까? 그래서 이 교육청을 한번 혼을 내주고 가려고 합니다. 교육청은 서대문역 근처에 있는데요. 이따가 홍남기 장관 잡으러 가는 길에 또 교육청에도 한번 들러서, 예, 교육청을 혼내주자. 그리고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 집까지 가서 마무리하는 것이 오늘의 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 일정이 긴데요. 그 그 김밥을 김밥을 저희가 식사를 다 준비하지는 못했어요. 오늘 그 집행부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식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혹시 너무 허기지거나 이런 분들은 단위에서 조금씩 조금씩 김밥을 주문하셔가지고 어, 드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어, 이것으로 저의 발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우리 백이십구 주년 노동절 준비한 우리 정다운 동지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지금 나눠주는 장애 등급제 진짜 폐지 몸피씨를 어, 아직 많이 있으니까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되도록 좀 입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또 이런 거 입는 거는 또 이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싸우고 있는가를 또 알릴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이 선전이기 때문에 우리 그냥 입기보다 몸피씨 안 받으신 분들은 몸피씨를 계속 나눠주세요.
지금 녹화라서 녹화라 생방송 할 때 넘길 거야. 생방송 할 때. 지금은 유튜브 녹화야, 유튜브. 생방송 페북으로 하는 거잖아. 내 페북 같아.
우리, 우리 집행부 동지 여러분, 우리 저 김밥 다 드셨으면 쭉 가셔서 이 몸피씨를 하나씩 곱게 곱게 입고 함께 에, 통일되고 단결된 모습으로 우리 잘 노동절에 오는 동-, 노동자들에게 잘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이따가 페이스북 생방송 보겠습니다.
동지들 오늘 백이십구 주년